좋아, 좋아.
이렇게 안 걸려.
아이헨발데
어우, 아이헨발데 오랜만.
아이헨발 굉장히 오랜만이네.
오버워치 오랜만에 거 처음이지. <laughs> 아이헨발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
굉장히 아이헨발데는 진짜 오랜만이네.
힐러 있고 탱커 있고 딜러 있고. 그럼 나는 소르자. 아니다. 저거 맥크리 할까? 그래.
리퍼.
배터리가 뭐야? 리퍼에 리퍼. 리퍼 겁나 좋아.
아, 여기 맵 넓잖아 여기. 아이 하긴 뚫리면.
해. 씨.
<laughs> 헤이씨.
에이.
좋아. 좋아.
탄착군은 비슷한데 왜 이렇게 데미지가 잘 들어가지?
근데 겁나 아파.
어, 탄착군은 똑같아.
데미지, 데미지가 세진 거 아니에요?
별 차이 없어 보니까.
그냥 단순.
아니면 몇 발까지는 몇 데미지 몇 이런 건가?
적의 공격까지 30초.
몇 발까지 꽂히면 데미지 몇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소 데미지가 없는, 최소 데미지가 올라간 거 같아.
어, 그런가 보다.
아니면 최대 피해.
아니, 최소 데미지 올라왔지.
몇,
멀리서 맞으면.
쟤는 어차피 고정딜이긴 한데 원래 멀리서 맞으면 옛날에 10, 15 이렇게밖에 안 달았는데 지금 너무 아파.
그리고 이게, 아, 이게 거리에 따른 그 데미지 감소량이 줄었나 보다.
뭐래?
그러니까.
어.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일로 들어와. 아이고.
응? 라인이네 소리?
와, 방패가 두 개나 돼. 정크랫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겠다. 못 뺀다 이거.
일로 들어와.
돼지 컷?
나이스. 자, 일로 잠깐 빠져. 힘주게 잠깐 빠져.
아, 늦었다.
그렇지.
응. 어, 원펀 나이스.
어, 뭐야? 아,
물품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아닌데? <laughs> 돌아오는구만.
전투는 계속됩니다.
다들 실력들이 돌아오고 있다.
멀리서, 뭐야. 아이씨. 힐 좀 주셈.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힐을 줘, 힐, 그렇지. 트레이서 위로 올라갔다.
아, 잠깐만! 일로 빠져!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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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아.
아, 힐이 딸려, 이게. <laughs> 얘가 힐이 딸려.
아우.
내 시종은 죽지
개.
메르시 나한테 안 붙어 있어도 되는데 탱커들한테 붙어야지.
않아요.
다시 해보자.
아, 어깨빵 당했어. 빠져, 빠져, 빠져.
그래도 오래 막았어, 오래 막았어.
뭐야. 누가 끌려갔는데, 방금?
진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이스.
지원이
어?
달려보자고.
필요합니다.
아씨, 안 피했어.
기다려봐.
안 맞았어?
달려보자고. 달려보자고.
다시 가볼까?
와, 방벽이 두 개야, 이게 두 개야.
잡았다.
아, 뭐야, 뒤에 뭐야.
어후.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헤이. 뭐, 라인 잡았으면 됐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나 지금 뭘 그래서 신경 쓸 시간이 없다, 지금.
쟤는 왜 한복판에서 둠피 살리려고 그래.
아, 트레, 씨. 뒤에서 까짝까짝 대네, 짠하게.
아, 메르시가 영 시원찮네. 안 죽네.
아, 트레, 까지.
아, 살려! 아, 죽겠다. 에이.
아니 위도란다. 우리 메르시 솔저 말고 딴 애 붙어야지.
연병?
솔저한테 힐을 주겠어 왜. 솔저는 자heal 되는 애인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눌렀는데 shift 이씨.
다 죽었네 앞에.
방 안에 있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개피다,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아, 영병 영병.
아우, 트레이서.
와 더럽게 안 죽어. 야 시그마 더럽게 안 죽어. 나 힐 좀. 화물 밀어야지 화물.
나이스. 뭐야, 아유, 이게 아니었어? 어우, 이게 아니구나.
야 방벽 잘 부신다 리퍼. 데미지 세져갖고.
아유, 뭐야, 망치 뭐야.
늦었어 늦었어. 아헤이. 망치 소리 듣는 순간 shift 누르는데 당황해서 늦었나 보다.
오, 정말.
뭐야, 이거.
잡혔다. 게임 잡혔어.
어이씨. 아 트레이서 저거 잡아야 되는데.
피발, 피발.
힐 좀.
일로 온다, 오른쪽으로 온다. 가, 가.
잡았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그냥 진짜. 저거 쳤다.
어.
트레, 트레. 트레 뒤에.
아직 쓸모가 있어 보여.
나이스.
겐지 충 씨.
어이씨. 이게, 아!
<laughs> 튕기 받았어.
어.
자고 일어나고
밀어, 밀어.
교통사고.
확실히 이동 속도가 빨라진 것 같아. 내 느낌 탓인가? 캐릭터들 전반적으로 이동 속도 빨라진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나이스.
잘했고.
아, 이때 쓰기 아까운데 어쩔 수 없었어. 어우, 야.
내 시종은
어다타타타타타타.
뒤로 갔어, 원번.
죽지 않아요.
조심해.
야. 아이고. 아이고. 된다. 네.
에이,
네.
야, 하나 졌다.
네, 헤이.
아, 다 죽은 거야? 큰일 났네.
에이, 끝났네. 아, 원번.
헤이, 헤이.
아, 안 돼!
야, 저 위에 올라가 있으면은 차에 안 붙어 있어도 되네?
아, 안 되나 보다. 위로 올라와 있으니까 바로 밀려네.
와, 어이가 없네, 씨. 그게 안 된다고?
아직 죽은 것도 아닌데, 씨.
그러니까.
개사기잖아. 와, 씨.
이걸 뛰어서 끝내네, 진짜.
어이가 없네. 저거는.